안녕하세요. 들살이 숲에서 노는 여자 박양희입니다. 지금은 어, 팔월 구일 어, 화요일 아침 다섯 시 한 이십칠 분 정도 되었습니다. 요즘은 날씨가 조금 변해서 음, 다섯 시 반이 다 돼야 훤히 보입니다. 조금 전에 가로등 불빛이 이제 꺼졌거든요. 근데 보통 저희 같은 경우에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어, 해가 뜬다 진다에 의해서 하루 일과가 정해지는데요. 저는 뭐 봄, 가을에는 하루에 한 일곱 시간 정도씩 자고 여름과 겨울에는 열 시간 정도 잡니다. 왜 그러냐면 어, 겨울에는 아침이 추우니까 어, 다섯 시에 일어나지 않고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 일어나고요. 잠자는 시간 보통 열 시 거진 정확합니다. 열 시 전후로 주로 자거든요. 그러니까 겨울에는 아침에 좀 늦, 음, 어렵고 추우니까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어 그렇고요. 여름에는 낮에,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지만 낮에 더우니까 두세 시간 낮잠을 자고 놉니다. 그래서 보통 여름과 겨울은 열 시간 정도 자고 봄, 가을은 뭐 일곱 시간 정도 잡니다. 열 시 자서 다섯 시 정도 일어나는 게 보통의 삶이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는 어, 일어나서 운동을 조금 한 삼십 분 하고 아로니아 밭에 왔습니다. 근데 저는 칠월 달은 마무리 공정농법에서 풀을 베지 않고 키우잖아요. 산의 나무가 자기 낙엽을 터뜨려서 거름을 하듯이 저는 거름을 따로 여치 않고 육, 칠월에 키워서 팔월에 그 눕혀가지고 거름을 쓰거든요. 앞에 본 아로니아 계시죠? 저, 저기 이제 시-, 실은 키가 많이 컸던 걸 제가 자른 거예요. 그럼 자르면서 밭에 있는 풀들을 사실 저렇게 많이 나 있거든요. 이렇게 무수하죠. 키가 많이 큰데 이런 것들을 밟으면서 이렇게 밟죠. 밟으면 얘가 눕잖아요. 그러면 전지가위로 살짝 잘라주면 이런 식으로 다 눕습니다. 예, 여기랑 다르죠.
그러면 어, 아로니아 수확을 할 때 어, 키도 잘라서 밑에 거름으로 눕히고 풀도 눕혀서 전지가위로 잘라주면 거름이 됩니다. 그리고 가을에 풀도 올라오지 않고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어, 잘 자라줬어요. 풀이 이렇게 잘 자라줘야 제가 이렇게 발로 눌려서 요 뒤를 전지가위로 잘라주겠죠. 그리고 어, 어, 이렇게 아로니아가 키가 크고 풀이 나, 많은 것을 제가 전지해서 밑에 그것도 거름을 주고 어, 열매는 따고. 여러분 귀농하시면 생각보다 풀과의 전쟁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방법 제가 이십 몇 년 동안 굉장히 노력을 해서 만든 방법인데 지금 제가 너무 편하거든요. 일 년에 그 이, 이걸로써 저는 풀을 제압합니다. 어, 큰 나무 밑에는 어, 봄에 한, 한두 번 뭐 제가 이렇게 조금 관리를 해주고 가을에, 아니죠, 지금 여름이죠. 팔월 달에 이렇게 한번 해주면 일 년 내내 나무 밑에 풀은 전쟁을 하지 않아요. 아니면 수십 분을 뽑아줘야 되잖아요. 저는 거름으로도 쓰고 또 유기농으로 농사도 지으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좋은 방법으로 만들어낸 농법이에요. 생각보다 지금 하시면 우리가 모사 지내는 기간이잖아요. 그거보다 그 산소에 모사 지낼 때 보시면 일 년에 한 번씩 베주면 여름에 풀이 무성하지 보통 깨끗하게 있는 거와 똑같은 원리예요. 그러면 산이 되지 않잖아요. 그것처럼 나무 밑에 풀은 지금, 그러니까 어 우리 음력 팔월 십오일이 추석인데 그 전에 보통 벌초를 하잖아요. 그것처럼 그때 해두면 나무 풀도 죽지도 않고 어, 깨끗해요. 근데 그거보다 훨 뒤에 만약에 하면 어, 땅에 풀들이 교를 잘 못 날 수 있어요. 너무 어려서. 그래서 적당히 커서 교를 놔야 되기 때문에 어, 우리 선조들이 그렇게 벌초를 추석 전에 이렇게 하셨나 봐요. 저도 그걸 보고 생각해 내어서 해봤더니 정말 좋은 방법이었어요. 여러분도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. 아로니아를 수확하고 그 다음에 그 가지를 잘라서 바닥에 깔고 풀도 눕혀서 발로 밟고는 전지가위로 뒷부분만 이렇게 잘라주면 얘가 가만히 누워있죠. 이 여름에 하루 이틀만 지내도 이게 이렇게 바싹 마릅니다. 근데 풀이 크면 클수록 좋아요. 그러면 가을 풀도 적당히 올라오고 잘 올라오지 않고 거름이 좋습니다. 여러분 풀과의 어, 전쟁이라 생각하시지 마시고 풀을 잘 활용하시는 농법을 한번 해보세요. 제가 해본 방법 중에서 이게 만물의 공정농법의 핵심인데요. 뭐 아주 만물이 제대로 좋습니다. 근데 지금 아침 보세요. 하늘이 너무 예쁘죠? 저희 집 풍경인데 매미 소리 이쁘고 아침에 너무 예쁩니다. 구름과 우무에 쌓인 이런 산골의 아침인데요. 이 감정 어떻게 표현할 수 없는 멋짐입니다. 지금은 신선합니다. 한여름인데도 어, 열대야 같은 게 없고요. 옆에 겨울에 들어가면 시원하게 좋답니다. 산골에 한번 사는 거, 바닷가에 사는 거, 기촌, 기어 다 좋습니다. 노년의 삶 삼십 년은 이런 자연과 함께 어떠세요? 숲에서 노는 여자 방향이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아로니아가 엄청 잘 익었습니다. 이쪽은 다 잘 땄습니다. 열매가 주는 풍요로움입니다.